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혜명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해 보셨나요? 왜 어떤 사람들은 처음 만난 순간부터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지, 그리고 한 번도 말을 나누지 않았는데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 이끌리는 사람이 있고, 몇 마디 대화만으로도 깊은 신뢰가 생기는 사람이 있죠. 이것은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심리적 기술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이렌의 신화에서처럼 목소리만으로 상대를 매료시키고, 또 어떤 이들은 표정과 몸짓만으로 마음을 열게 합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인간관계는 미묘한 심리전이 펼쳐지고 있죠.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것, 호감을 사는 것, 그리고 그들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닌 은밀한 기술과 전략의 결과입니다. 인간관계라는 복잡한 체스판 위에서 누구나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 방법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죠. 첫인상부터 지속적인 관계 형성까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는 분명한 법칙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로버트 그린의 인간관계의 법칙을 통해 상대방을 사로잡아 내 편을 만드는 심리적 유혹의 기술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상대방을 사로잡는 네 가지 유혹의 기술. 첫 번째, 상대의 숨은 욕망을 겨냥한다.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 다른 사람을 설득해야 할 일이 생긴다. 다시 말해 유혹할 일이 생긴다는 뜻이다. 은근한 유혹에 빠져드는 사람들도 많지만 마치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전혀 꼼짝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 그런 사람들과 부딪히면 우리는 지레 자신의 능력을 벗어난 일이라고 판단하고 물러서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생각이다. 정치적인 유혹자든 성적인 유혹자든 진정한 유혹자는 오히려 성공할 확률이 낮은 어려운 일을 즐긴다. 우리는 쉽게 유혹할 수 있는 대상에게만 접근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피하려고 한다. 어떤 면에서는 이런 태도가 현명하다. 왜냐하면 어느 누구도 모든 사람을 다 유혹할 수는 없는 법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때로는 어려워 보이는 대상에게도 접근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다. 그러면 유혹의 과정에서 더 큰 흥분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
우리는 어떻게 유혹의 대상을 선택할 것인가? 먼저 상대방의 반응과 태도를 면밀하게 관찰해야 한다. 상대방이 의식적으로 취하는 반응이나 태도에 지나친 관심을 쏟지 말고 오히려 무의식적으로 드러나는 반응이나 태도, 즉 얼굴을 붉히며 괜히 수줍어한다든지 아니면 버럭 화를 낸다든지 하는 모습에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그런 반응이나 태도는 상대가 알게 모르게 영향을 받고 있다는 증거다. 유혹의 대상을 정할 때에는 자신에게 없는 것을 가지고 있는 대상을 선정하는 것이 좋다. 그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순진함일 수도 있고 그동안 개인적으로 금기시해오던 조건이나 특성일 수도 있으며 자신이 되고 싶어하던 모습일 수도 있다. 아무튼 자신의 마음을 끌만한 조건이나 특성을 가지고 있는 상대를 골라야만 강렬한 열정을 가지고 유혹을 시도할 수 있다. 그런 경우에는 비록 상대가 다소 저항한다고 해도 그것을 극복하려는 용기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다. 유혹은 일종의 게임이다. 흥미를 느낄 때 더욱 재미있는 게임을 즐길 수 있다. 열정이 강렬할수록 상대에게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으며 뭔가 압도하는 듯한 느낌을 전달할 수 있다. 일단 상대의 감정을 움직이면 그때부터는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 자기를 좋아한다고 해서 무작정 그 사람을 유혹의 대상으로 결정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다. 그럴 경우에는 시간이 흐를수록 두 사람의 관계가 식상해지기 쉽다. 자기가 생각해보지 못한 유형의 사람들에게 관심을 기울일 때 더 큰 모험을 즐길 수 있다. 노련한 사냥꾼은 쉽게 잡을 수 있는 사냥감을 선택하지 않는다. 그는 추적하는 스릴을 느끼고 싶어하며 생사의 투쟁을 즐긴다. 게다가 사냥감이 사나울수록 더욱 희열을 느낀다. 사람마다 제각기 자기에게 맞는 유혹의 대상이 있다. 그 중에서도 좀 더 큰 만족을 느끼게 하는 대상이 있다. 카사노바는 행복해 보이지 않거나 최근에 불행한 일을 겪은 젊은 여성들을 좋아했다. 그런 여성들에게 그는 구세주처럼 나타나곤 했다. 하지만 그가 그런 여성들을 선택한 것은 어쩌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행복한 사람들은 유혹하기가 훨씬 더 어렵기 때문이다. 현재 상태에 만족하는 사람에게는 접근하기가 곤란하다. 슬픔은 그 자체로 유혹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행복한 사람을 유혹하는 것도 어렵지만 상상력이 전혀 없는 사람을 유혹하기도 쉽지 않다.
여인들에게는 호기로운 남성이 유혹의 대상으로 가장 적합하다. 대표적인 사례가 안토니우스다. 그는 쾌락을 좋아하고 매우 감정적이었기 때문에 여인들이 접근하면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했다. 그는 클레오파트라에게 쉽게 넘어갔다. 화산처럼 폭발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대개 불안한 심리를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매몰되어 있기 쉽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유혹은 일찍부터, 즉 부모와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된다. 자식은 자신과 육체적으로 접촉하며 배고픔과 같은 욕구를 해소시켜주는 부모에게서 유혹을 느낀다. 반대로 부모는 사랑스러운 어린 자녀의 모습에서 유혹을 느낀다. 이처럼 인간은 본질적으로 일생 동안 유혹을 받으며 살게 되어 있다. 우리는 누구나 유혹받기를 원한다. 우리는 우리 자신과 진부한 일상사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며 우리가 갖지 못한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끌린다. 사람은 자신이 갖지 못한 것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을 사모한다. 따라서 자신과 반대되는 기질을 가진 사람을 유혹하는 것이 좋다. 서로 달라야만 흥미있는 긴장감이 조성된다. 사자는 위험한 동물이다. 사자를 사냥하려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모험이 뒤따른다는 점을 알아야 한다. 표범은 영리하고 빠르다. 그렇기 때문에 표범은 추적하기가 매우 어렵다. 하지만 추적하는 스릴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맹수들을 사냥할 때는 성급한 태도는 금물이다. 유혹할 때도 마찬가지다. 자질구레한 유혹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토끼나 밍크처럼 순순히 덫에 걸려드는 사냥감은 별로 재미가 없다. 큰 사냥감은 사냥하기는 까다롭지만 도전하는 즐거움을 제공한다. 두 번째, 우연한 기회를 만든다. 유혹자가 갖춰야 할 다음 요건은 사람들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능력이다. 하지만 게임에는 늘 위험이 따른다. 다른 사람의 각본에 따라 행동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되는 순간 상대방은 분노를 표출할 것이다. 타인의 의지에 놀아나고 있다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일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런 사실을 눈치채고 나면 상대는 머지않아 등을 돌리고 말 것이다. 하지만 상대방이 눈치채지 않도록 자신이 원하는 대로 상대방을 유도할 수 있다면, 그러면서도 기선을 잡고 있는 쪽은 바로 그들이라고 생각하게 만든다면, 이것이 바로 우회의 힘이다.
어떤 유혹자도 이런 힘 없이는 마술을 부리지 못한다. 방법은 간단하다. 일단 적당한 상대를 고르고 나면 그 사람이 먼저 다가오게 만들어야 한다. 상대에게 먼저 접근한 쪽이 자기 자신이라고 믿게끔 한다면 이미 게임의 승자가 된 것이다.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게 하려면 그럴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줘야 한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우선 상대의 주변을 맴돌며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방법이 있다. 이런 식으로 서서히 관심을 끌되 절대 먼저 다가가서는 안 된다. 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서서히 가까워져야 한다. 이 밖에 처음에는 관심을 보이는 척하다가 뒤로 물러서는 방법도 있다. 말하자면 적극적으로 상대방을 유혹해서 자신이 친 거미줄에 걸려들게 만드는 것이다. 하지만 어떤 행동을 취하든 어떤 유혹 방법을 택하든 상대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 상대방의 흥미를 유발하려면 무조건 밀어붙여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는 오산이다. 처음부터 너무 많은 관심을 보이면 불안감을 조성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동기에 대해서도 의심을 불러일으키게 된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상대방에게 상상의 여지를 주지 못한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다. 자신의 생각대로 상대방을 움직이려면 한 걸음 뒤로 물러서야 한다. 자신에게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상대를 다룰 경우에는 이 점을 더욱 명심해야 한다. 거미는 거미집을 지을 안전한 장소를 물색한다. 거미집을 짓는 데에는 상당한 노력과 시간이 소요되지만 일단 완성된 거미집은 여간에서는 눈에 띄지 않는다. 거미줄 자체가 워낙 섬세하고 가냘프기 때문이다. 거미는 먹이를 찾아 나설 필요도 움직일 필요도 없다. 그저 구석에 가만히 웅크리고 앉아 희생자가 제 발로 거미집 안으로 걸어 들어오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 이성을 완전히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이성은 우리에게 늘 신비한 존재다. 이성을 유혹할 때의 긴장은 기쁨을 주기도 하지만 불안의 근원이 되기도 한다. 프로이트는 여자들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 고민했던 것으로 유명하다. 이 위대한 심리학자에게도 이성은 미지의 땅이었다. 여자든 남자든 이성 앞에 서면 뿌리 깊은 두려움과 불안의 감정을 느끼게 된다. 따라서 유혹의 초기 단계에는 상대방이 가질지도 모르는 불신의 감정을 완화해줄 방법을 찾아야 한다. 나중에는 두려움이나 불안의 감정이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이런 감정들을 휘저어 놓으면 상대가 겁부터 먹고 도망갈 확률이 높다.
처음에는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그래야 운신의 폭도 넓어진다. 카사노바는 옷과 극장, 가사일에 관심을 보이는 등 여성스러운 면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젊은 여성들은 그런 모습에서 편안함을 느꼈다. 위대한 재즈 연주가이자 탁월한 유혹자였던 듀크 엘링턴은 잘생긴 외모와 맵시 있는 옷차림, 카리스마로 문 여성들을 설레게 했다. 하지만 여자와 단둘이 있으면 그는 지나치다 싶을 만큼 정중한 태도를 취하며 시시한 잡담만을 늘어놓았다. 하지만 진부한 대화는 상대에게 최면을 건다는 점에서 뛰어난 전술이 될 수도 있다. 일부러 꾸민 어눌한 태도가 더없이 미묘한 의미를 전달하고 무관심해 보이는 표정이 큰 힘을 발휘한다. 사랑이란 말을 하지 않고도 의미심장한 분위기를 풍겨야 한다. 그럴 경우 상대방은 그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않는 이유를 의아하게 여기고 그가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상상하면서 한 걸음 더 다가오게 된다. 사람들은 상대를 기쁘게 해주려는 욕심에 서둘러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려 한다. 하지만 섣불리 감정을 표현했다가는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 어린아이와 고양이, 남성에게 호감을 얻으려 노력하는 여성은 그다지 힘들이지 않고도 심지어 무관심해 보이는 태도를 취함으로써 사람들의 관심을 끈다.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상대에게 상황을 판단하게 만들어야 한다. 어떤 분야가 됐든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는 인상을 주어서는 안 된다. 그럴 경우 완강한 저항에 직면할 수 있다. 사람들에게 접근할 때는 우회적인 방식을 취해야 한다. 자신의 색깔을 드러내기보다는 상대방 의견에 적당히 맞장구 치면서 전혀 위협적이지 않다는 인상을 심어야 한다. 정치에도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 지나친 야망은 대중에게 경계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레닌은 언뜻 보면 그저 평범한 러시아인에 불과했다. 그는 노동자가 입는 옷을 입었으며 농민의 언어를 구사했다. 어느 모로 보나 위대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다. 대중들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편안함을 느꼈고 그도 자신들과 다를 게 없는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부드러운 모습 뒤에는 항상 대중을 조종했던 영악한 남자가 숨어 있었고 사람들이 그 사실을 깨달을 즈음에는 때가 너무 늦어 있었다.
세 번째, 모호한 분위기를 풍겨라. 유혹이 진행되려면 상대를 매혹시켜 계속 우리에게 관심을 집중하도록 만들어야 한다. 단순히 육체적인 존재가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온통 사로잡는 정신적인 존재가 되어야 한다. 사실 첫인상을 강하게 심어주는 것은 매우 쉽다. 예를 들어 화려한 옷차림이나 은근한 눈길만으로도 저 사람은 어딘가 특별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다. 하지만 그 다음엔 우리는 각종 매체뿐만 아니라 혼란스러운 일상을 통해 전달되는 이미지의 홍수 속에서 살아간다. 그 중에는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는 이미지들이 태반을 넘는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한테 관심을 가져달라고 비명을 지른다. 계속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려면 부재중일 때도 자신의 존재를 의식하게 만드는 일종의 주문을 걸어두어야 한다. 다시 말해 끊임없이 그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면서 저 사람에게는 겉으로 보이는 모습 이상의 무엇인가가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어야 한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일단 환상을 품기 시작하면 미끼에 걸려든 것이다. 하지만 이런 과정은 목표로 정한 상대가 우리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을 알기 전에 이루어져야 한다. 즉, 상대의 눈길이 머무는 순간 자신의 이미지를 확실하게 심어놓아야 한다. 상대와 처음 마주쳤을 때 상반된 신호를 보내 약간 긴장된 분위기를 조성하라. 다시 말해 순진무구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포악한 모습을, 뻔뻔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수줍어하는 모습을, 지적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제멋대로인 모습을, 장난기가 넘친다고 생각하는 순간 슬퍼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어라. 이때 태도의 변화는 상대가 겨우 알아챌 정도로 미묘해야 한다. 태도 변화가 너무 심하면 조울증 환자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렇더라도 뻔뻔하고 재기 넘치는 모습이면에 왜 저런 슬픈 표정이 숨어 있는지 궁금하게 만들어야 한다. 이도 저도 아닌 모호한 분위기를 풍겨 사람들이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보도록 내버려둬라. 타인의 어두운 영혼을 훔쳐보면서 마음껏 상상하게 만드는 것도 기술이다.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유혹자 가운데 한 명이었다. 그를 추종하던 아테네 청년들은 그의 사상에 끌린 것이 아니라 그와 사랑에 빠져 제자가 되었다. 그 중에는 기원전 오 세기 말 정치가로 이름을 날린 알키비아데스도 있었다.
플라톤의 향연에서 알키비아데스는 소크라테스가 지닌 유혹의 힘을 당시 복제된 실레노스 조각상에 비유했다. 그리스 신화에서 실레노스는 모습은 추했지만 현명한 예언자였다. 알키비아데스가 언급한 실레노스 조각상은 속이 텅 비어 있었는데 조각상을 분리하면 그 안에서 조그만 신의 형상들이 나왔다. 이는 추한 외모 속에 감추어진 내면의 진리와 아름다움을 의미했다. 소크라테스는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만큼 못생겼지만 그의 얼굴에서는 내면의 아름다움과 만족감이 배어나왔다. 마릴린 먼로는 소녀 같은 얼굴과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녀의 내부에서는 관능적이고 야한 분위기가 강하게 뿜어져 나왔다. 사람들의 관심을 끌려면 이처럼 외모와 반대되는 성격을 보여줘야 한다. 그래야 알 수 없는 깊이와 신비감을 조성할 수 있다. 귀여운 얼굴에 천진난만한 외모를 지니고 있다면 어딘가 어두운 분위기, 정체가 모호하긴 하지만 때로 잔인해 보이기까지 하는 분위기를 연출하라. 이때 주의할 점은 말로 떠드는 것이 아니라 태도에서 자연스럽게 묻어나야 한다는 것이다. 상대를 사로잡으면서 계속 상대의 관심을 끌려면 무엇보다도 신비감을 조성해야 한다. 하지만 원래부터 신비로운 사람은 없다. 설령 그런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 신비감이 오래 지속되지는 않는다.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하려면 그만큼 노력해야 한다. 단, 이 방법은 유혹의 초기 단계에 사용해야 한다. 일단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자신의 성격 중 일부를 드러내 보여주도록 하라. 하지만 그와 동시에 상대를 헷갈리게 하는 상반된 신호를 보내야 한다. 즉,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진짜 모습이 아니라는 분위기를 풍겨야 한다. 이처럼 역설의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다. 이를 두고 비열하고 비도덕적인 처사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수수께끼 같은 존재에 끌리게 되어 있다. 순수한 미덕만으로는 유혹에 성공하지 못한다는 점을 명심하기 바란다. 유혹의 역사를 볼 때 반대성의 성격을 차용해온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돈 후안과 같은 남성 유혹자들은 때로 예쁘장한 용모와 여성스러운 성격을 무기로 이용했으며 매력 넘치는 유명한 창부들은 슬쩍 남성적인 분위기를 풍겨서 자신의 가치를 높였다.
하지만 이런 전략은 간접적으로 구사될 때만 효력을 발휘할 수 있다. 지나칠 정도로 너무 다른 모습을 보이면 괴팍하거나 심지어 위협적으로 비칠 수도 있다. 어쨌든 각자의 성격에 따라 육체적인 열정과 감정적인 냉정함을 적절히 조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들은 매력적이지만 여간에서는 손에 잡히지 않는 이들을 좇느라 평생을 소비한다. 손에 잡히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상당한 유혹의 힘을 발휘한다. 우리 안에는 그런 사람들을 붙잡아 파괴하고 싶다는 욕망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모호하고 신비한 분위기로 스스로를 감싼 채 말도 거의 하지 않는다. 설령 입을 연다 하더라도 마음속에 말 못할 사연을 감추고 있는 사람처럼 표면적인 문제들만 건드릴 뿐이다. 관심을 끌고 싶어 안달하는 모습을 보이면 불안하게 비치기 쉽고, 반대로 지나치게 차갑고 무관심한 태도로 일관하면 어느 누구도 가까이 다가오려 하지 않는다. 속임수가 통하려면 두 가지 태도를 동시에 취할 수 있어야 한다. 사람에 따라서는 남들과 확연히 구분되는 특이한 성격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만약 그렇다면 그러한 성격 뒤에 다른 성격이 내재해 있는 것 같은 분위기를 풍김으로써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것이 좋다. 바이런은 누구보다도 어둡고 방탕하기로 소문나 있었다. 하지만 여자들을 미치게 만든 것은 다소 차갑고 거만해 보이는 외모 뒤에 숨겨져 있는 바로 이런 성격이었다. 여자들은 실은 그가 아주 낭만적이고 심지어 정신적으로 고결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바이런은 우울한 표정과 가끔씩 보이는 친절한 행동으로 여자들의 그런 믿음을 더욱 부추겼다. 수많은 여성들이 그런 모습에 속아 오직 자신만이 그를 새 사람으로 바꿔놓을 수 있다는 착각에 빠졌다. 이와 같은 유혹의 효과를 내는 것은 어렵지 않다. 가령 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로 알려져 있다면 비이성적인 측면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분위기를 조성하라. 이와 같은 원칙들은 이성을 유혹할 때 외에도 여러 분야에 적용될 수 있다. 대중의 관심을 끌 때도 서로 다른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 어느 한 가지 성격만 집중해서 내보이면 비록 전문 지식이나 능력처럼 긍정적인 측면이 강한 경우라 하더라도 사람들은 인간성이 결여되어 있다고 생각한다. 어느 한쪽 면만 보여줄 경우 그것이 좋은 면이라 하더라도 사람들의 신경을 건드리게 된다. 복잡한 신호가 효과를 발휘하려면 상대방이 미스터리를 즐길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 단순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혼란스럽게 하는 사람을 끝까지 쫓아다닐 만큼 인내심이 강하지 않다. 그들은 밀고 당기는 것보다 한눈에 반해 정신없이 빠져드는 것을 더 좋아한다.
어떤 전술을 구사할지는 상대에 따라 달라진다. 복잡 미묘한 변화에 둔감하거나 그런데 오히려 불안을 느끼는 사람에게는 깊이 있는 멋을 연출하려고 애쓸 필요가 전혀 없다. 삶에서 단순한 즐거움을 선호하거나 암시가 담긴 듯한 이야기를 참을성 있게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와 같은 유형에 속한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단순한 전술을 구사하는 것이 좋다. 네 번째, 경쟁심을 자극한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인간은 다른 사람들의 취향과 욕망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대규모 사교 모임에서 누구 하나 말을 거는 사람도 없이 혼자 이리저리 배회하는 남자가 있다고 가정해보자. 그 남자에게 고립을 자초하는 요인이 있는 것은 아닐까. 거기에는 분명 이유가 있다. 누군가가 이 남자를 가엽게 여겨 말을 걸면 모를까. 그렇지 않은 이상 이 남자는 그런 상태로 계속 겉돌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 맞은편 구석에는 한 여자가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채 앉아있다. 사람들은 그 여자의 말에 웃음을 터뜨리고 곧이어 다른 사람들도 유쾌한 분위기에 끌려 거기에 가세한다. 그녀가 자리를 옮길 때마다 사람들도 따라 움직인다. 그녀의 얼굴은 사람들의 관심으로 발갛게 달아올라 있다. 거기에도 분명 이유가 있다. 하지만 두 경우 모두 뚜렷한 이유는 없다. 이야기를 해보면 사람들이 외면하는 그 남자도 상당히 매력적일 수 있다. 하지만 문제는 말을 걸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는다는 데 있다. 인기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허상에 불과하다. 인기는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을 바라보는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서 비롯된다. 즉, 사람들 모두가 갈망하는 대상이라는 인식이 중요하다. 따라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려면 모두들 탐낼 만큼 가치 있는 존재라는 인상을 줄 수 있어야 한다. 어렸을 때 형제자매 사이에서 부모의 관심을 독차지하고 싶어 안달했던 경험이 있을 것이다. 인간의 욕망 깊숙한 곳에는 이러한 경쟁 심리가 도사리고 있다. 누구든지 탐내는 대상이 앞에 있으면 서로 차지하려고 경쟁하게 되어 있다. 그 점을 이용하면 모든 사람이 원하는 훌륭한 유혹자가 될 수 있다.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욕망을 느끼는 데에는 다른 사람들의 태도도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매력을 발산하는 대상에게 끌린다.
우리는 만인이 원하는 대상을 보면 혼자서만 소유하고 싶어 한다. 그 이면에는 허영심과 탐욕도 상당 부분 반영되어 있다. 유혹자는 사람들의 이기심을 불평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유리하게 활용할 줄 알아야 한다. 다른 사람들도 손에 넣고 싶어하는 대상이라는 이미지를 심을 경우 아름다운 얼굴이나 완벽한 몸매보다 더 큰 매력을 발휘할 수 있다. 그런 이미지를 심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삼각관계를 형성하는 것이다. 상대와의 사이에 제삼자를 끼워 넣어 그 사람이 얼마나 자신을 원하고 있는지를 은근슬쩍 과시하라. 제삼자가 굳이 한 사람일 필요는 없다. 친구든 구애자든 추종자들은 많을수록 좋다. 사람들은 누군가가 자기보다 재능이나 돈이 더 많다는 것은 참을 수 있지만 경쟁자가 자기보다 더 매력적이라는 것은 용납하지 못한다. 허영심을 자극하면 사람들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다. 유혹자로서 딱히 내세울 만한 경력이 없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존재로 비치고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한다. 알다시피 빈자리가 많은 식당에 선뜻 들어설 사람은 아무도 없다. 별 볼일 없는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게 만들어 자신의 매력을 부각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대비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서는 찾아보기 힘든 매력, 이를테면 유머, 쾌활함 등을 선보이거나 자신의 자연스러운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집단을 골라야 한다. 대중은 무의식적으로 그런 대비 효과를 읽어내며 자신이 보고자 하는 것을 본다. 결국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매력적인 존재로 비치느냐에 따라 가치가 올라가지만 어떻게 행동하느냐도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 오늘의 이야기는 로버트 그린의 인간관계의 법칙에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저자는 우리의 선하지 않은 본성에 초점을 맞춘 것 같지만 우리는 사회의 이런 모습을 반드시 알아야 하고 그것을 이용할 줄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관계는 심리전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통찰을 통해 인간관계를 잘 이끌어 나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